과거의 일도 아닙니다. 무려 이십일 세기에 한 프랑스 귀족 가문이 자신들의 저택에서 십 년이 넘는 세월을 감금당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베드린가는 지역 내에서 부유하고 존경받는 집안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가족들은 마을에서 괴짜로 변해갔습니다. 이 가족들은 가스라이팅을 당하면서 프리메이슨이라는 비밀 결사 조직이 자신들을 노리고 있다고 믿은 것입니다. 열한 명의 베드린가 가족들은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자신들을 세상으로부터 고립시켰죠. 주변 이웃이나 친척들뿐 아니라 자신의 배우자나 자녀들까지도 철저하게 차단한 채 말입니다. 이천이 년 일월 사일 한 이웃이 무슨 문제인지 알아보기 위해 저택을 방문하였는데 그녀는 창문을 통해 내부를 살폈다고 합니다. 집안에는 모든 가족들이 어둠 속에서 움직임 없이 앉아 있었다고 했습니다. 우편원조차 대문을 통과하지 못했고 집에 접근하는 사람들에게는 경고를 하고 공격을 하기도 했습니다. 베드린가는 지극히 평범하고 일반적인 가족이었습니다. 희대의 가스라이터 티에르 틸리가 가족들에게 나타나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베드린가는 오랜 역사를 가진 귀족 가문입니다. 가문의 역사는 십칠 세기 루이 십사 세가 프랑스를 통치하던 시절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몽플랭퀸이라는 마을에 샤토 마르텔이라는 여름 별장을 소유한 지주 가문입니다. 이 별장에서 오십 헥타르의 땅을 감시할 수 있었죠. 베드린가는 마을 내 행사나 파티를 기획하는 등 지역 내에서 존경받는 가문이었습니다. 사건의 시작은 천구백구십칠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베드린가의 둘째 기슬레인은 재정적으로 어려운 학교의 이사로 운영을 맡게 되는데요. 학교는 재정적인 어려움이 있었고 그 과정에서 티에르 틸리를 소개받게 됩니다. 틸리는 청소 전문업체 대표로 학교의 청소를 맡게 되었는데요. 사실은 법학을 공부한 사기 전과자였죠. 처음 틸리는 평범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기슬레인은 점점 틸리에게 의존해갔습니다. 스치듯 학교 컴퓨터 시스템에 문제가 있다고 말하면 틸리가 수습을 해준 것이죠. 그렇게 틸리는 신뢰를 쌓아갔습니다. 틸리가 굉장히 영향력 있는 사람들과 인맥이 닿아 있으며 학교를 매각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믿게 된 것이죠. 기슬레인의 아들 프랑스와는 학교에서 어려움을 겪었는데 틸리는 프랑스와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인턴 자리를 제시하고 조언을 해주며 멘토 역할을 했습니다. 이렇게 기슬레인의 신임을 얻은 틸리는 학교의 정직원으로 고용되었으며 국제 학생들을 유치하기도 했죠. 기슬레인은 어떤 결정을 내리기 전 틸리에게 먼저 확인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스스로 결정하는 건 확신이 충분하지 않았던 것이죠. 틸리의 급여는 곧 기슬레인의 두 배가 되었습니다. 틸리가 기슬레인에게 접근하여 친구가 되고 신임을 얻기까지 삼 년이 걸렸습니다. 이때까지 틸리는 어떤 행동도 하지 않았죠. 틸리는 자신에 대한 이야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기슬레인의 이야기를 들어주었죠. 그리고 그녀의 문제에 대한 해결을 제시할 뿐이었습니다. 틸리가 잠자코 기슬레인의 이야기를 들어준 것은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기슬레인의 약점이나 불안 등을 알아내기 위함이죠. 이야기는 기슬레인의 가족들에 대해서까지 이어졌습니다. 틸리는 베드린가의 내부 갈등이나 질투, 다툼, 권력, 관계 등의 속내를 알게 된 것이죠. 이렇게 얻게 된 정보를 통해 틸리는 기슬레인과 나머지 열 명을 조종할 수 있었습니다. 베드린가의 구체적인 재산을 파악하는 데도 도움이 되었고요. 이천 년 여름, 틸리는 드디어 여름을 보내기 위해 이 작은 마을에 모인 베드린가 가족들을 만나게 됩니다. 똑똑하며 영향력 있는 인사들과 친분이 있다고 주장하는 틸리는 베드린가 가족들과 친해집니다. 어떤 주제의 대화가 나와도 틸리는 굉장히 통찰력 있는 의견을 보여준 것이죠. 그는 여름 내내 베드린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각 가족 구성원들의 배경에 따라 카멜레온처럼 다양한 배경 지식을 뽐냈습니다. 그는 일 대일로 대화하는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그는 베드린가의 자산을 불려주고 파리나 런던의 고급 레스토랑에서 식사 대접을 하는 등 가족들에게 투자 기회나 인맥, 자녀들에게 주어지는 기회 등을 보여주었고 가족들은 그의 지위와 영향력에 매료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프랑스 전 대통령과 친하다거나 소피 마르소를 안다는 등 유명 인사와의 친분을 과시하고 오스트리아 합스부르크 왕가 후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틸리는 자신은 정보기관 특수요원이며 베드린가를 지켜주기 위해 파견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현재 프리메이슨이 이들을 노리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루이 십사 세 때 그들의 조상이 가톨릭 박해에서 저항을 했는데 베드린가는 역사의 기적이자 프랑스의 위대함을 보여주는 가문이라고 했습니다. 때문에 이런 베드린가를 프리메이슨이 노리고 있다는 것이죠. 프리메이슨이란 십팔 세기 창설된 비밀 결사 조직이라는 소문의 집단입니다. 전쟁, 테러, 전염병 등 지목되며 세계 지배를 목표로 한다는 의혹을 사기도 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틸리의 말을 믿은 건 아니었습니다. 기슬레인의 남편 장 로샹은 믿지 않았죠. 그는 아내를 설득하려고 애썼지만 이미 아내는 틸리의 거짓말에 사로잡힌 후였습니다. 틸리는 기슬레인에게 남편이 바람을 핀다고 거짓말하고 남편은 적의 편에서 베드린가를 공격한다고까지 했죠. 기슬레인은 남편을 사랑했기 때문에 이 부부를 갈라놓는 데에는 일 년이 걸렸습니다. 기슬레인 부부의 사이를 갈라놓으면서 틸리는 계속해서 비밀요원 행세를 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을 향해 고개를 끄덕이면서 저 사람도 비밀요원이라고 알려준다든지 말이죠. 기슬레인은 지나가는 낯선 사람들뿐 아니라 직장 동료나 가족들, 친구들, 남편인 장 로샹까지 자신을 해하지 않을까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기슬레인의 아들이 지하철에서 구타를 당하거나 도난 사건, 차량 화재 등 사고들이 벌어졌습니다. 이는 티에리가 가족들이 불안감을 느끼도록 조작한 사건들이었습니다. 필립의 아내 브리젯은 전 남편이 자신을 정신병원에 가두어 돈을 빼앗으려 한다는 틸리의 말을 믿었습니다. 그녀가 지나가면 갑자기 신문으로 얼굴을 가리는 남자를 보거나 누군가 자신을 미행한다는 신호를 감지하기도 했죠. 그녀는 낯선 사람이 자신을 납치할까봐 두려웠습니다. 브리젯은 자신을 보호해주는 명목으로 틸리에게 돈을 보내기도 했죠. 틸리는 자신만이 유일하게 가족들을 지켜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틸리는 누구든 가리지 않고 저 사람이 프리메이슨이야 라고 주장하면서 가족들을 외부로부터 고립시켰습니다. 기슬레인은 남편이 프리메이슨의 일원이며 사십 명의 여성과 불륜을 저질렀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남편을 쫓아내죠. 틸리에게 유일하게 의구심을 품은 기슬레인의 남편 장 마샹을 제거한 것입니다. 장 마샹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쓰나미였어요. 나는 좀비였고 귀신이었죠. 틸리는 뇌 소매치기였어요. 가족들의 뇌를 꺼내고 대신 새로운 뇌를 집어넣은 거예요. 가족들은 장 마샹의 전화도 받지 않고 장 마샹의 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 장 마샹이 장례식을 미끼로 기슬레인을 정신병원에 넣을까봐 아무도 장례식에 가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틸리는 장 마샹이 동양인 암살자를 보낸다며 도망을 치게까지 했습니다. 틸리는 이런 식으로 가족들을 하나둘 고립시켰습니다. 길리메트 역시 세바스찬과 결혼한 지 몇 개월 후에 틸리의 조종으로 이혼하게 되었습니다. 가족들은 이천이 년 일월부터 이천삼 년 팔월까지 생업을 포기한 채 별장에서 은둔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틸리는 가족들에게 누구와도 대화하지 말고 전화를 받지 말고 우편물도 읽지 말라고 했습니다. 틸리는 자신의 팀이 별장을 밤낮으로 지켜보고 있으니 그곳이 가장 안전한 곳이라고 했습니다. 기슬레인만이 한두 달에 한 번 장을 보기 위해 밖에 나갈 수 있었습니다. 별장의 분위기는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틸리는 각자 가족에게 하루에 있었던 일을 기록하게 시켰고 갑자기 며칠 동안 모든 전기를 끄고 있으라고 했다가 다시 사용해도 된다고 한다든지 백내장에 걸린 할머니는 적이 레이저빔을 쏜 것이라며 의사를 못 만나게 했습니다. 베드린과 사람들은 틸리의 계략으로 세금을 내지 못하게 되었고 세금 체납으로 가구는 경매에 붙여졌습니다. 여름 별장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은 가족들은 필립의 집으로 모두 이동하게 됩니다. 모든 것이 가족들이 탈출하지 못하도록 한 테리의 계략이었습니다. 샤를과 크리스틴은 외부에서 일을 하며 돈을 보내 열한 명의 생활을 책임졌습니다. 그러다 이천이 년 말부터는 나머지 가족들과 함께 고립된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가족 중 누군가 티에리를 의심할 경우 그에게 비난을 가해 피해자가 자신에게 문제가 있다며 자책하게 만들었습니다. 거기에 가족들 간의 소통을 금지하고 가족들 사이를 이간질하기 시작했습니다. 테리는 프랑스 왕조가 숨긴 보물이 있는데 그 위치를 크리스틴이 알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크리스틴이 보물의 위치를 기억해내지 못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크리스틴은 탈출하려 했지만 감시카메라에 걸려 실패했고 틸리는 크리스틴의 자녀들이 위험에 처할 수 있다며 협박했습니다. 틸리는 크리스틴을 희생양으로 만들었습니다. 보물의 위치를 말하라며 가족들은 돌아가면서 크리스틴을 의자에 앉혀 신문했습니다. 크리스틴은 최선을 다해 위치를 기억해내려고 애썼지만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존재하지 않았으니까요. 하지만 가족들은 아무도 크리스틴을 믿어주지 않았습니다. 이십사 일 동안 지하실에 갇혀 의자에 묶여야 했던 신문에도 크리스틴은 숨겨진 보물의 위치를 기억해내지 못했습니다. 틸리는 크리스틴을 때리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또한 틸리는 크리스틴이 장 마샹과 바람을 피웠다고 주장했습니다. 보물을 찾지 못한 가족들은 결국 부동산을 팔게 됩니다. 이천삼 년 말부터는 부모와 자식들을 분리하였습니다. 프랑스와 길리메트, 아모리는 옥스포드로, 다이앤은 기숙학교로요. 틸리는 부모로부터 자식들을 교육시킨다며 학비를 받고 프랑스와 길리메트, 아모리에게는 부모가 너희들을 버렸다고 말합니다. 틸리는 하루 종일 카페에 앉아 어떤 위험 신호가 있었는지 관찰하게 시킨다든지 해서 가족들이 냉정하게 생각할 겨를을 주지 않았습니다. 열한 명의 사람 중 가장 먼저 현실을 깨달은 건 필립이었습니다.
너네는 다 눈이 멀었어. 그 사람이 우리를 어떻게 망가뜨리고 있는지 보질 못하지. 필립의 자녀들은 비밀 조직 등을 믿지 않았었습니다. 현실을 깨달은 필립은 장 마샹에게 연락하였고 직접적인 사건의 피해자였던 필립은 장 마샹이 진행하고 있던 소송에 큰 도움을 주게 됩니다. 가족들은 이천육 년부터 이천팔 년까지 옥스포드에서 머물렀습니다. 이천팔 년 장 마샹은 필립으로부터 가족들이 영국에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영국으로 찾아가게 됩니다. 장 마샹이 영국으로 나타나니 가족들은 장 마샹이 자신들을 죽이러 왔다고 여기고 두려워합니다. 당시 길리메트는 가족들과 함께 있지 않았습니다. 틸리에게 의구심을 품기 시작한 그녀를 이십 유로만 쥐어준 채 다른 도시에 버렸던 겁니다. 기슬레인은 틸리에게 전화를 해서 왜 틸리의 팀이 장마샹이 집에 찾아올 때까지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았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틸리는 이틀 전 장마샹이 올 거라고 말했는데 네가 잊어버린 것이라고 대답했습니다. 틸리는 자신이 만든 가짜 자선단체를 통해 일곱 채의 부동산을 포함해 사십오만 유로를 편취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틸리는 자녀 중 한 명 기욤에게 서류 작업을 시켰는데요. 가족에게는 기욤이 가족들의 돈을 빼돌렸다고 뒤집어 씌웠습니다. 가족들은 기욤을 고소하였고 서로 등을 지게 만들었습니다. 더 이상 가족들에게 빼앗을 돈이 없어지자 틸리는 적은 돈이라도 뜯어냈는데요. 의사였던 남편 찰스는 정원사로, 아내였던 크리스틴은 신분을 속이고 치즈 공장에서 일하며 급여의 구십 퍼센트를 틸리에게 보냈습니다. 다른 가족들도 레스토랑이나 버거킹에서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다행히도 관리자는 상류층처럼 행동하고 프랑스어를 하는 크리스틴이 이런 최저시급 일자리에서 일을 하는지 의문을 가진 것이죠. 관리자는 크리스틴의 이야기를 밤새 찾아보았는데 인터넷에서 틸리에 대한 정보를 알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장 마샹은 가족들을 구출하기 위해 경찰과 언론사에 연락하며 노력했고 한 언론에서 이 이야기를 다루었습니다. 베드린 가족들은 자신들의 이야기를 실은 언론기사를 고소하여 배상금을 받았고 이 돈은 테리의 손으로 넘어갔죠. 테리가 사기꾼이라는 기사를 보며 가족들은 웃었다고 합니다. 경찰도 도움을 주려고 했지만 성인들이 자신의 집에서 자가격리하고 있는 상황에서 법적으로 어떤 조치를 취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장 마샹은 계속해서 언론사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여러 티비에 출연하고 다큐멘터리까지 촬영하며 가족들을 구하기 위해 노력했죠. 이 이야기를 찾아본 관리자는 크리스틴에게 다른 사람에게 전화를 걸어보라고 설득했습니다. 그녀는 가족과 친구들에게 연락했고 다시 프랑스로 돌아왔습니다. 틸리는 이 내용을 크리스틴의 남편에게 틸리가 이혼하기를 원해 도망친 것이라며 비틀어 전했습니다.
탈출한 그녀는 장 마샹을 만나서 함께 법적으로 사건을 진행하게 됩니다. 틸리는 영국에서 스위스로 도망가려고 했고 베드린과 가족들에게는 전쟁에서 승리하면 돌아오겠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결국 이천구 년 스위스에서 틸리는 체포되었습니다. 이때까지도 그는 일곱 명의 가족들을 조종할 수 있었습니다. 일곱 명의 가족들이 틸리의 세뇌에서 벗어나도록 도와주기 위한 팀이 구성되었죠. 육 개월의 준비를 마치고 이 팀은 옥스포드로 날아갔습니다. 틸리는 체포되었지만 여전히 나머지 가족들은 틸리에 대한 신뢰를 저버리지 않고 있었습니다. 크리스틴이 거짓말쟁이라고 믿었습니다. 기슬레인과 가족들은 틸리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나서 조금 망설이다가 결국 자신들에게 일어난 끔찍한 일을 받아들였습니다. 틸리가 체포되고 몇 달 동안 연락이 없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으면서 점점 틸리에 대한 의구심이 커진 데다 그동안 전문가나 언론인, 가족들이 방문을 했었던 겁니다. 테리는 감옥에서도 다른 사람들을 조종하려고 했고 십 년형을 살고 나서 정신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틸리는 가족들로부터 일곱 채의 부동산을 포함하여 각종 보석이나 연금 등 사백오십만 유로를 편취하였습니다. 다행히 이백이십만 유로는 찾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찰스는 본업에 복귀했고 이혼했던 기슬레인과 장 마샹은 재결합을 하고 기욤은 사회와 가족을 보호하는 컨설팅 회사를 창업했고 오드리는 학업을 다시 이어나갔고 아모리는 근황을 알 수 없다고 합니다. 저도 이게 실화가 맞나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사실 제 지난 인생을 돌아보면 가족들이 틸리를 두둔하면서 도움 주려는 사람들을 도리어 공격하는 모습을 보고 그 어리석은 모습이 나와 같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상 다빈치 코드 뺨치는 믿을 수 없는 실화였습니다.